안녕하세요. 귀염둥이 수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연동화 이십 편 짜잔 따라쟁이 친구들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쟁이 친구들. 벨라는 애나를 좋아해요. 벨라가 애나를 얼마나 좋아하냐면 애나가 하는 건 뭐든지 따라하고 싶어 했지요. 애나가 훌라후프를 돌리면 벨라도 애나처럼 훌라후프를 돌리고 싶어 했어요. 애나가 발레를 하면 벨라도 애나처럼 발레를 하고 싶어 했어요. 애나가 해적 흉내를 내면 벨라도 애나처럼 해적 흉내를 내고 싶어 했지요. 애나가 공주놀이를 하면 말할 것도 없이 벨라도 애나처럼 공주놀이를 하고 싶었답니다. 그런데 어쩌죠? 공주가 쓸 왕관은 딱 하나뿐이었거든요. 애나는 잔뜩 화가 났어요. 벨라, 넌 못 말리는 따라쟁이야. 이제 그만 좀 따라해. 공주는 나야. 이건 내 왕관이라고. 그러고는 왕관을 들, 들고 씩씩거리며 혼자 공주놀이를 하러 갔지요. 애나가 화났으니 이제 어떡하지? 벨라는 울상을 지었어요. 이제 같이 놀아줄 친구도 없고 따라할 친구도 없었지요. 벨라는 심심해도 혼자 놀아야 했어요. 벨라는 장난감 상자에서 줄넘기를 꺼냈어요. 처음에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 줄이 온통 뒤엉켰지요. 하지만 벨라는 뒤엉킨 줄을 풀고 또 풀면서 혼자 줄넘기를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했어요. 어느새 벨라는 줄넘기를 잘하게 됐어요. 열심히 줄넘기를 연습하느라 클로이도 보고 있는 줄 몰랐지요. 벨라야, 넌 줄넘기를 정말 잘하는구나. 너도 너처럼 되고 싶어. 클로이가 말했어요. 아주 쉬워. 날 따라해봐. 벨라가 신이 나 말했어요. 둘은 클로이가 쓸 줄넘기를 찾았어요. 벨라는 클로이가 따라할 수 있게 천천히 줄넘기를 했지요. 클로이는 줄넘기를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했어요. 벨라와 클로이가 줄넘기 하는 동안 애나는 뾰로통한 채 혼자 공주놀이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도 즐겁지 않았답니다. 애나는 벨라가 무엇을 하는지 궁금했어요. 애나는 벨라가 클로이와 함께 줄넘기 하는 걸 보았어요. 우와, 너 줄넘기 정말 잘한다. 나도 하고 싶어. 애나는 벨라에게 화냈던 걸 깜빡 잊고 말했어요.
쉬워, 우리를 따라하면 돼. 벨라와 클로이가 말했어요. 셋은 애나가 쓸 줄넘기를 찾았지요. 그리고 애나가 따라할 수 있게 천천히 줄넘기를 했어요. 애나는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했어요. 벨라와 클로이처럼 줄넘기를 잘할 수 있을 때까지 말이에요. 그때 클로이가 멋진 생각을 해냈어요. 애나와 벨라와 클로이는 기다란 줄넘기를 찾았어요. 그리고 모두 같이 신나게 줄넘기를 했답니다. 셋은 훌라후프도 발레도 해적흉내도 공주놀이도 모두 같이 했어요. 서로를 따라하기도 했지만 가끔은 따라하지 않고 따로따로 놀기로 했지요. 그런데 따라할 것이 생겼어요. 따라하고 싶은 친구가 나타났거든요. 애나는 벨라를 좋아해요. 그래서 애나가 하는 건 뭐든지 따라하고 싶어 했지요. 애나는 뭐든지 따라하는 벨라가 귀찮았어요. 그래서 화를 내고는 혼자 놀러 갔지요. 벨라는 이제 같이 놀 친구도 없고 따라할 친구도 없이 슬펐어요. 벨라는 혼자 놀이를 해야 할까요? 친구들, 구연동화 이십 편 잘 들었나요? 따라쟁이 벨라, 음, 따라하는 걸 싫어하는 애나. 우리 친구들도 클로이와 애나, 벨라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어린이가 돼요. 그럼 다음 구연동화 이십일 편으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